남자 축구야. 다시 축구. 파이트! 5대0 이겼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보게 되면 텍스가 이렇게 좀 부실하게 좀 잡혀있긴 한데 이게 원래 떼져 있었던 거지. 뗐던 이유는 연장벽 치기 위해서야. 그런데 텍스를 다시 어느 정도 좀 붙여놨지. 이렇게 붙여놨던 이유가 석고를 치기 전에 기본적인 무게를 감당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마감을 해놨다. 자, 아들딸, 목수분께서 이제 이쪽에다 가벽을 만들어 주실 거야. 자, 이렇게 벽을 만들기 전에 테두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있는데, 이 테두리는 뭐 기본적인 뼈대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이 뼈대 안에는 흡음재라든가 석고가 들어가서 밖에 소음을 차단하는 역할을 할 거야. 기존에는 이렇게 그냥 유리로 썼던 것 같은데 보기에도 좋지 않고 일단 소음이 넘어오는 게 가장 크다. 그래서 여기 벽을 하나 만들 거야. 자, 벽을 세우셨고, 자, 이렇게 벽을 보게 되면, 자, 여기 보이니? 자, 벽 안에 흡음재가 가득 들어가 있지? 자, 갈색으로 보이는 게 흡음재야.
이거 스피커로 내는 거야?
자, 아들딸, 목공의 마지막 날이야. 이제 슬슬 보이지? 어떤 식으로 될지. MD 잘 박으셔서 알판을 만들어 주셨고, 그리고 자, 이게 뭐냐면 이게 전공구라는 거야. 이 전공구를 만드는 이유는 나중에 뭐 전선을 만질 일이 있다든가 안에 또는 에어컨 공사를 할 때 이 전공구를 열고 안으로 올라가서 천장 부분에서 작업을 하셔야 돼. 그래서 실은 모든 건물, 이제 상업 공간을 가보면 전부 이렇게 전공구가 있다. 저 전공구 만드는 것도 굉장히 큰 일이라고 하시더라고. 이런 식으로 전공구 한번 볼까? 이게 보면은 정말 이렇게 열려있지? 열려서 안에 우리가 넣어놓은 자바라가 보이지? 그래서 올라가셔서 보통 이렇게 작업을 하셔. 자, 위에 몰딩도 다 쳐져 있고, 역시 칠판에 몰딩도 둘러달라고 부탁드렸는데 마무리가 깔끔하게 몰딩이 붙어있다. 문도 잘 달려있지? 작년에 문이 아기가 안 맞아가지고 막 종이 껴놓고 이랬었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문을 되게 잘 달아주신 것 같더라고.
자, 지금 기존에 있던 카운터를 이렇게 개조해가지고 이제 드디어 모든 작업이 다 끝나고 <laughs> 목공 사장님은 철수하시는 거야? 작업을 되게 잘 해주셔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다 됐다. 여기 보면은 알판 전부 다 마무리가 됐고, 기역자 돌출형도 잘 붙어서 문제없이 됐고, 자, 이쪽도 알판. 자, 그리고 역시 입구 쪽 알판 잘 만들어졌지? 그리고 자, 여기 카운터. 야, 카운터가 멋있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 물론 이제 여기다가 필름지를 입혀야지 더 깔끔해 보이겠지만, 필름지 입히고 여기 밑에는 간접등 들어올 거고, 역시 여기 알판이 들어있고, 자, 여기 전선에 채움이라는 사인 로고가 들어올 거고. 야, 쓰레기가 어마무시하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전부 가져가신다고 했으니까 깔끔하게 정리가 될 거야. 또 다 정리하시고 있고. 아, 근데 진짜 무슨 태권도, 그러면은 체대에서 태권도 하신 거세요?
아, 네. 네. 저, 네, 중고등학교, 대학교 다 태권도
아, 몇 단이세요?
5단이요.
5단이요?
네.
야, 싸움하시면 큰일 나겠어요.
네?
<laughs> 싸움하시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사람 못 때려요.
예. <laughs> 5단이요? 근데 몸이 되게 좋으셔서, 원래 태권도 선수들이 이렇게 몸이 좋지 않잖아요.
아, 헬스도 꾸준히 했죠.
아닌가요? 아이스도 꾸준하게 하셨군요.
네.
아, 그냥 이제 마지막이니까 한번 질문 더 드려도 되나요?
네.
근데 왜 이제 목수 일을 하시게 됐어요?
제가 결혼하면서 모은 돈을 다 이제 집에 투자하다 보니까 전공을 살릴, 어쨌든 꼭대기가 돼야 돈을 어느 정도 벌잖아요.
예. 아, 네.
근데 그 정도의 월급 가지고는 생활이 안 되다 보니까, 네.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걸 배우셔서 하신 거구나.
그쵸.
왜 하필이면 목공이에요?
네?
하필이면 왜 목공이에요?
그러니까요. 하필이면 왜 목공일까요?
아, 그러니까 그게 여쭤보는 거예요, 그냥.
아, 원래는 타일을 하려고 그랬어요.
아, 타일.
네.
예, 예,
근데 운동선수들이 무릎하고 발목이 안 좋아요.
예. 아, 운동 많이 해서.
네.
그쵸. 아, 그건 이게 구부려서 해야 되니까 문제가 되는군요. 앉아서 하는 거니까.
계속 계속 뛰니까 그 체력 운동.
아니, 그게 아니라 타일 할 때.
아, 그렇죠.
예, 타일 할 때.
네, 타일 할 때 그래서 타일을 안 하고
<laughs>
또 목수를 추천받아서 친구한테 그래서 하게 됐죠.
네네. 아, 그렇구나. 얼마나 하신 거세요?
어떤 지금 거의 10년 정도 됐죠.
목수. 10년이요?
네.
아, 오래되셨구나.
네.
마지막 정산을 해볼까요?
네.
<laughs> 정산해야죠, 실은. 지금 저희가 처음에 드렸던 돈이 얼마예요?
제가 알기로는 205만 원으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이거 금액적인 부분은 오픈해도 돼요?
아, 이게 유튜브예요?
네.
예, 뭐 상관, 어쩌, 뭐, 아, 사장님이 괜찮으세요?
아니, 제가 상관이 있어서. 네? 아, 그것 때문에.
다 해서 1182만. 제 생각보다 좀 많이 나오긴 했어요, 실은.
죄송합니다.
네, 아니요. 죄송할 건 아니고요. 저 이번에 작업 8일이었나요?
네.
지난주 화요일부터 했으니까 오늘이 네, 일요일까지 못 쉬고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8일째입니다. 네. 재밌었어요. 네. 뭐 현장이란 게 항상 상황마다 틀리니까.
네. 네.
네. 재밌었습니다.
그래요?
네.
힘드셨잖아요.
아예 안 힘든 게 어딨어요.
네, 그 위에 벽 치는 게, 연장 벽 치는 게 많이 힘들지 않으셨어요?
네. 아, 그건 힘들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른 건 좀 어때요?
다른 건 뭐, 늘 하던 일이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뭐, 금방 했죠.
너무 깔끔하게 잘해주셔서 실은 진짜 빈말이 아니라 마음에 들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하죠. 제가 감사하죠. 그래서 정말 잘 만들어주셨고 나중에도 꼭 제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다른 거는, 네.